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루튼타운과의 중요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하마터면 승점을 잃을 뻔도 했지만 극적으로 승리를 거두었고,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다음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을 키우는 굉장히 좋은 경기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팀의 승리를 이끌어내는 후반 막판 역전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팀 승리를 만들어냈고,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의 승리를 캐리해낸 손흥민 선수에 대해 극찬의 말을 남겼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30라운드에서 루튼타운을 자신들의 홈구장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으로 불러들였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루튼타운에게 정말 예상외로 전반전 2분 만에 기습적인 선제골을 허용하면서 위기에 빠졌고, 다소 운이 좋게 까보레 선수의 동점골이 터지긴 했지만 후반 막판까지도 1대1 동점을 이루면서 승점을 잃을 위기에 빠졌었는데, 역시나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를 구해낸 선수는 팀의 캡틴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전반전 18분 데얀 쿨루셉스키 선수의 패스를 이어받아 골키퍼를 제친 뒤 슈팅을 가져갔지만 골대를 두 번 맞는 불운이 따랐고, 후반전에는 페드로 포로 선수의 크로스를 정확히 갖다 대면서 유효 슈팅을 시도했지만 카민스키 골키퍼에게 막히는 등 오늘 경기에서는 유독 많은 불운이 따랐는데, 경기 시간 86분 손흥민 선수는 사실상 팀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찬스를 완벽한 피니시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하면서 오늘 루튼타운과의 굉장히 힘들었던 경기를 2대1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게 자신의 역할을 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번 득점은 말 그대로 승점을 가져다주는 극적인 결승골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가치가 있는 골이었고, 만약 손흥민 선수의 이번 득점이 터지지 않았다면 오늘 새벽 승리를 거둔 아스톤빌라를 잡기가 정말 어려워질 수도 있었기 때문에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이번 손흥민 선수의 득점이 팀의 남은 시즌 운명을 결정지은 데 있어 매우 귀중한, 감독 입장에서는 참 고마운 골이었는데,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의 승리를 캐리해낸 손흥민 선수에 대해 극찬의 말을 남겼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BBC 매치 오브 더 데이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경기는 우리 스스로가 더 쉽게 만들 수 있어야 했던 경기다. 모두가 무언가를 위해 싸우고 있고 루튼은 우리를 상대로 그냥 누워만 있을 생각이 없었다. 우리는 승리를 얻어야 했고 난 우리가 승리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우린 해냈다. 토트넘이 계속해서 역전승을 거두는 방법에 대해 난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난 우리가 내준 골에 실망했고 그것이 예방 가능하다고 생각했다. 난 대부분 선수들이 침착함을 유지하고 계속 축구를 한다고 생각했다. 오늘 토트넘이 그들의 수준 이하였는지에 대해 루튼을 완전히 개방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우리가 앞서 있었다면 경기를 더 편안하게 만들 수 있었겠지만 이번에도 선수들의 훌륭한 캐릭터가 있었다. 손흥민에 대해 그는 계속해서 좋은 기회를 가졌다. 그는 좋은 기회를 몇 번 가졌고 한 번은 운이 좋지 않았다. 그는 오랫동안 이 클럽에서 훌륭한 선수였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활약할 것이다. 그는 당신이 보는 그대로다. 그는 정말 헌신적이며 매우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바친다. 그는 자신과 이 클럽의 공로자다. 손흥민은 많은 경기에 출전한 가운데 토트넘 핫스퍼의 역대 최다 득점 5위를 기록 중인데 그 의미를 요약할 수 있는가? 소니에 대한 중요한 점은 어떤 경기든 상관없이 그가 항상 최고가 될 수 있다는 자신에 대해 정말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그렇게 되기란 매우 어렵다.
그가 이미 많은 것을 해냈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또는 선수로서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훨씬 쉽다. 하지만 그는 경기를 할 때마다 가능한 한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싶어하고 그의 축구, 그의 노력, 그리고 지금의 리더십을 볼 때 모든 것이 포괄적이다. 그는 오랫동안 이 클럽의 훌륭한 축구 선수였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훌륭한 축구 선수가 되길 바라며 다시 한번 나는 그가 몇 번의 기회와 좋은 세이브로 정말로 운이 좋지 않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우리가 그를 필요로 했을 때 그는 그곳에 있었고 그 일을 해냈다. 국가대표 장거리 비행이 잦은 손흥민이 피곤함을 느끼진 않는가? 분명히 피곤할 것이다. 물론이다. 힘들다. 내가 호주 대표팀 감독이었을 때 우리는 이쪽에서 뛰는 선수들이 꽤 있었는데 그들과 이야기를 나눴었다. 마일 예디낙이 전형적인 예시였는데 그들은 장거리 비행을 해야 하고 시차 문제도 있었지만 내가 전에 말했듯이 손흥민은 절대 그런 걸 찾지 않는다. 그는 경기에 출전할 수 있을 때 가능한 한 최고 수준으로 뛰고 싶어하고 계속 그것을 한다. 그의 국가대표팀에서 뛰는 것은 그에게 매우 중요하다. 이 축구클럽에서 뛰는 것도 그에게 매우 중요하고 그는 그의 기준을 낮추려고 타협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계속 그것을 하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를 돌보려고 노력하고 그 증거는 그가 무엇을 만들어내는지에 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미 많은 것을 이뤄냈음에도 계속해서 발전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며 국가대표팀 일정으로 항상 지구 반대편으로 날아가는 강행군을 하는데도 힘든 내색 없이 언제나 자신의 최고 역량을 발휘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야, 정말 손흥민 선수 정도 위치가 됐다면 사실 좀 내려놔도 아무도 뭐라고 못할 텐데 선수 생활 동안 이뤄놓은 것이 정말 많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엄청난 갈망을 한다는 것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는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 의지를 갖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더 큰 선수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